안녕하세요. 책 읽는 뮤즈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이토록 몸이 좋아하는 순간, 하찮은 체력, 우울증을 넘어서는 운동 힐링 에세이. 아, 저는 이 책이 제목이 좀 끌리기도 하고 마음에 들어서 이 책을 읽어보았는데 어, 생각보다 정말 기대 이상으로 너무 좋았던 책이고요. 아, 이 책을 읽고 정말 더 운동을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각오를 하게 되었습니다. 내 인생의 반전은 달리고 산에 오르면서 시작됐다. 무기력한 나에게 가장 유연하고 탄탄한 몸을 주고 싶다. 강철 체력, 최강 멘탈을 위한 필독서라고 합니다. 출판사 리더북스, 저자 박윤정. 깡마르고 비실비실 볼품없는 허약한 체력, 고등학교 조회 시간에 자주 쓰러지던 약골, 기절을 밥 먹듯이 경험하며 평생 하찮은 체력으로 살아야 하는구나 하며 자포자기했다. 이십 대 후반에 결혼 후 젊은 나이에도 연이은 출산과 양육은 너무 버거웠다. 하찮은 체력과 무기력이 인생을 벼랑 끝으로 몰고 갔다. 이혼 후 불면증, 불안장애, 우울증에 시달렸다. 몸과 마음이 병들어서 희망을 품을 수 없었다. 생활고의 인생은 바닥을 치고 있었지만 사춘기 두 아들을 혼자 키워야 했기에 정신을 차리고 홀로서기를 했다. 우연히 경험한 운동이 삶의 활력소가 되었다. 걷고 달렸다. 집 앞 헬스장에서 근육을 키우고 요가를 하면서 몸이 유연해졌다. 운동이 일상의 루틴으로 자리 잡았다. 자전거로 출퇴근을 하고 일주 일산을 목표로 산에 올랐다. 지금은 균형 잡기의 끝판왕 패들 보드를 타고 마라톤 대회에 참가해 십 킬로미터를 거뜬히 완주하고 지리산 천왕봉에도 가볍게 오르는 강철 체력이 되었다. 이천이십일 년에 대한육상연맹 생활체육위원회 위원이 되었다. 추천의 글이, 어, 많이 있더라고요. 저자의 말, 내 인생의 반전은 달리고 산에 오르면서 시작되었다. 차례 일 장 허약한 그녀 강철 체력이 되다. 이 장 여자의 변신은 운동으로 시작된다. 삼 장 무기력한 나에게 탄탄한 몸을 주고 싶다면. 사 장 식습관, 수면, 스트레스 관리. 오 장 몸은 유연하게, 일상은 활기차게. 육 장 운동하기 전에 알았더라면 좋았을 것들.
지금은 평일보다 주말이 더 바쁘다. 평일보다 더 일찍 일어나 원정 산행을 준비한다. 운동한 후로 감기 한번 걸리지 않았다. 예전에 나는 허약한 체질이란 핑계를 대며 적당주의로 살았고 저질 체력이란 이유로 새로운 도전을 하지 않았다. 미라클 모닝 운동을 경험하기 전까지 말이다. 결혼 생활과 양육에서 남편을 비롯한 가족의 비교는 일상이었다. 수없이 비교당하는 말을 들으면서 나는 점점 작아졌다. 아이들은 사랑스러운데 제대로 돌보지 못했다는 자책이 깊어졌다. 결혼 전에는 티비에서 부모가 어린 자식에게 제대로 못 먹이고 못 입히는 이야기를 하며 펑펑 우는 모습을 봐도 별다른 느낌이 없었는데 결혼한 후로는 그런 장면을 보면 같이 울었다. 아, 저도 이 말에, 어, 공감했습니다. 저도 많이 울거든요. 이혼 후 겪은 불안장애. 불면증으로 고생할 때 약을 타기 위해 병원에 갔다. 그때 의사 선생님이 운동을 하라고 권했다. 잠이 안 와서 밤에 먹은 음식이 내 몸을 둥글게 송편으로 빚어놨던 터라 그 말이 귀에 더 꽂혔다. 앞으로 나에게 엄청난 변화가 올 줄도 모르고 올 줄도 모르고 운동을 시작하게 되었다. 지금 생각하면 문득 왜 그렇게 생각이 떠올랐는지 알 길이 없다. 신께서 나를 사랑하셨나? 나를 살리려고 그 씨앗을 툭 나에게 던져주고 가셨나? 그 씨앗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다. 그 생각 하나를 놓치지 않고 행동으로 옮긴 덕분에 내가 변화되는 기회를 얻었고 나의 꿈에 도달할 수 있는 체력을 기르게 되었다. 불안한 상황에서 벗어나려고 내가 하고 싶은 일로 한 발짝 나아가야 한다. 그동안 가보지 않은 곳에 가보고 해보지 않은 일을 하면서 안전지대를 넓혀봐야 한다. 운동은 뇌를 위한 최고의 솔루션이다. 처음에는 단순히 산책만 했다. 치매 연구의 일인자는 강연에서 육십오 세 이상 인구 중 육십 퍼센트는 가까운 미래에 치매 환자가 될 것이라고 말해 충격을 주었다. 치매를 간단히 설명하면 뇌에 쓰레기가 쌓여 신경세포 간의 정보 전달이 원활하지 못하거나 신경세포 자체가 감소한 상태다.
스트레칭만 해도 병원에 갈 일이 없다. 우리 몸의 부종, 부기를 해결하고 혈액순환을 좋게 만들어 지방까지도 잘 연소할 수 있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스트레칭이 답이다. 스트레칭은 운동 전후 몸을 이완시키고 부상을 줄이고 몸의 컨디션을 유지해준다. 좋은 물을 꾸준히 마시듯 스트레칭을 생활화해야 한다. 스트레칭은 긴장된 근육을 이완시키고 혈액순환을 도와주므로 본격적인 운동을 하기 전과 후에 하는 것이 효율적이다. 피톤치드가 가득한 산을 가볍게 산책한다. 숲으로 진입하자 높은 습도 때문에 피톤치드가 가득했다. 얼굴에 미스트를 뿌린 듯 촉촉한 공기가 피부로 느껴진다. 깊게 코로 숨을 들이마시면 맑은 공기가 폐까지 채워진다. 내쉬는 숨에 쌓인 스트레가, 스트레스가 나가는 듯 했다. 숲에 가득한 피톤치드가 피부로 느껴져 신기했다. 등산보다 가볍고 산책보다는 신나는 트레킹을 하면 심신이 건강해진다. 운동과 힐링을 동시에 즐길 수 있다. 피톤치드가 면역 기능을 활성화한다. 아인슈타인의 아주 유명한 명언이 있다. 인생은 자전거를 타는 것과 같다. 균형을 잡으려면 움직여야 한다. 나에게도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많다. 속도를 줄이고 멈춘다. 다시 출발하려면 체력이 아니라 마음의 힘이 필요하다. 마음의 힘은 체력보다 기르기 힘들다. 한번 마음먹기가 어디 쉬운가? 하지만 몸은 체력만 버티고 나아가기만 하면 된다. 운동하면 불면증이 사라지고 아침이 달라진다. 나는 스트레스가 심하면 주로 잠으로 풀었다. 지인들과 대화하다 너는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어? 질문을 받으면 그냥 푹 잔다고 대답했다. 사춘기에도 잠이 많았다. 늦은 밤까지 공부하지 않고 잠을 푹 자면서 보냈다. 푹 자고 잘 먹고 철봉에 매달리기를 좋아했다. 제일 높은 철봉에 매달리면 그냥 좋았다. 그 덕분에 키가 큰지도 모르겠다.
불면증은 운동이 해결책이다. 불면증으로 잠 못 잤던 나에게 어떤 일이 벌어진 걸까? 밤 열 시만 되면 자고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난다. 아, 이건 정말 저랑 같습니다. 아, 저도 운동을 하게 되니까 어느 때는 아홉 시부터 졸릴 때도 있고요. 거의 열 시 되면 잠을 잡니다. 걱정이 사라져서 잠을 잘 자게 된 것은 전혀 아니다. 여전히 똑같은 일상이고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일들이 쌓여있다. 그런데도 불면증이 조금 나아진 건 운동 덕분이다. 나는 햇볕을 쬐며 산책하는 일을 꾸준히 즐긴다. 클리블랜드 의료원에 따르면 태양광선은 생체 시계를 재가동시켜 리듬을 회복하는 효과가 있다고 한다. 이를 밝은 빛 요법이라 부른다. 매일 한두 시간씩 햇볕이나 강한 조명을 쬐는 것이 좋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방법이기도 하다. 직장에서 일하다 점심을 먹고 햇볕을 쬐며 삼십 분을 걷는다. 공원을 걸으면 기분 전환이 되며 스트레스를 관리할 수 있으면 숙면할 수 있다. 숙면은 식욕 억제와 피부 미인의 지름길, 운동 후에도 몸도 회복 시간이 필요하다. 가장 좋은 휴식은 수면이다. 잠을 자면 멜라토닌이 분비된다. 멜라토닌은 면역력을 높여주고 부종을 없애며 인체 회복에 많은 도움을 주는 호르몬이다. 멜라토닌은 피부 미용에도 엄청난 효과가 있다. 나이가 몇 살이건 아름다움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호르몬이다. 강력한 항산화 작용과 항암 작용을 하고 노화에, 노화 방지에도 도움이 된다. 동안 피부를 유지하는 사람은 수면 시간이 곧 피부를 관리하는 시간임을 알고 있다. 잠을 자는 동안 내 청소 과정이 깨어있을 때보다 이십 배 빨라진다. 푹 자고 나면 개운한 이유가 이 때문이다. 자는 동안 충분히 머릿속에 쌓인 노폐물이 씻겨나가서 상쾌한 상태로 아침을 맞이한다. 노후에 올 수 있는 치매, 알츠하이머 등에서 자유롭게 되는 지름길이기도 하다. 운동과 숙면은 건강을 위한 필수 요소임이 분명하다. 운동이 스트레스 관리에 중요하다. 유손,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은 둘 다 스트레스 관리에 필요하다. 오로지 유산소 운동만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은 아니다. 그렇다면 스트레스와 불안은, 어, 조절하는 적정한 운동은 무엇일까? 얼마나 시간을 내서 하면 스트레스 공격을 막는 튼튼한 방패가 될까?
감정에 좌지우지 되면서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에게 운동을 권하면 일하기 바쁘다고 시간이 없다는 이유를 댄다. 적당한 운동을 하면 스트레스가 금방 회복되어 일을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 운동으로 노화를 관리하고 젊어지다. 운동을 하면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된다. 세로토닌이 충분히 분비되면 마음이 안정된다. 세로토닌은 사랑에 빠진 남녀에게도 많이 분비된다. 너 요즘 연애하니 이뻐졌다. 틀린 말이 아니다. 연애하면 의욕이 솟는다. 데이트를 밤새워 해도 피곤한 줄 모른다. 긴 시간 함께 걸어도 지치지 않는다. 보기만 해도 스트레스가 사라진다. 운동하면 연애하는 기분이 든다. 운동과 사랑에 빠졌다는 말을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른다. 아, 저 이 기분 알 것 같아요. 저도 운동하면, 어, 연애하는 기분처럼 기분이 점점 좋아지고 힘도 생기고 의욕이 생기거든요. 노년이 되면 팔다리가 가늘어지고 배가 나와서 낙상의 위험이 더 커진다. 이것은 성장 호르몬의 분비가 줄어서 생기는 일이다. 근육 통장이란 말이 요즘 많이 나온다. 탄탄한 근육 속에 성장 호르몬이 숨어있다. 신체의 아랫부분을 단련하기 위한 운동을 많이 해야 한다. 하체에서도 가장 큰 근육은 허벅지 근육이다. 허벅지의 두께가 그만큼 중요하다. 하체 운동을 통해 근육에 자극을 주면 성장 호르몬의 분비가 많아진다. 하체 운동으로 걷기, 자전거, 계단 오르기, 스테퍼, 등산 등이 있다. 또 허벅지만을 위한 스쿼트, 데드리프트. 나는 아침에 무엇이든 하나는 운동하려고 한다. 스트레칭 후 스쿼트를 하거나 자전거 출퇴근을 하면 그걸로 대체한다. 운동을 통해 체력을 키우면 기운이 솟는다. 건강한 몸, 스트레스 관리, 항노화는 운동 하나로 해결된다. 이렇게 중요한 일은 스스로 선약해서 반드시 지켜야 한다. 운동으로 감정을 조절하니 건강한 음식만 먹고 싶다. 가을 저녁 시원한 바람이 부는 한강에는 사람들로 북적인다. 사이클이 줄지어 지나간다. 온몸에 땀이 흐른다. 운동 후 흘리는 땀은 개운하다. 반신욕으로 땀을 빼듯 시원하다. 샤워하고 나오면 쌓인 설거지와 분리수거, 빨래가 가득하다. 짜증내지 않는다. 마음에 있는 쓰레기통을 비우고 와서 스트레스가 없다. 온종일 업무와 운동을 했어도 피곤이 누적되지 않는다. 아, 저도 이 말에 공감하고요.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는 제가 다시 리셋되는 그런 기분이 들고 하루를 두 번 보낸다는 그런 느낌이 들 때도 있었거든요.
어, 운동을 하고 잠을 자면 아침에 눈이 저절로 떠진다. 눈 뜨자마자 배는 안 고프다. 음식은 잘 먹는 것이 아니라 똑똑하게 먹어야 한다. 성격이 급한 사람들을 밥을 먹으면서 물을 마신다. 바쁜 직장인과 학생은 밥 먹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 자주 물을 마시며 음식을 밀어넣는다. 뜨끈뜨끈한 국에 밥을 말아먹는 일도 많다. 극단적인 비유지만 음식물 쓰레기 봉투를 떠올려보자. 물기가 많은 음식물 쓰레기는 쉽게 부패한다. 대신 물기가 없는 음식물 건조기에 마른 찌꺼기는 부패 없이 버려진다. 이것은 우리 몸속의 위장과 전혀 다르지 않다. 식사량을 줄이기 위해 공복에 물을 먼저 먹으면 밥은 적게 먹지만 소화는 잘 되지 않는다. 나는 식전 식후 한 시간은 물을 마시지 않는다. 위에 물이 없어야 음식을 먹고 위액으로만 충분히 소화할 수 있기 때문이다. 아, 저도 이거 잘 몰랐는데 어, 실천해야 되겠네요. 한 시간 동안 물을 안 먹고 이렇게 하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은데 저도 한번 노력해 봐야겠습니다. 처음 운동을 시작하는 사람들은 자주 근육통을 경험한다. 전혀 쓰지 않던 근육을 사용하니 근육이 놀라서 신호를 보낸다. 이때는 운동 강도를 낮춰서 천천히 늘려야 한다. 통증이 심하면 일단 쉬어야 한다. 통증의 원인은 고관절의 불균형이었다. 또 코어의 힘이 약하여 몸의 균형을 잡아주지 못한다. 몸의 중심부를 코어라 한다. 배 근육과 허리 근육이 약하면 코어가 약하다는 증거다. 특히 키가 큰 사람은 코어가 약하다. 등산을 하면서 놀라운 광경을 많이 목격했다. 팔십 세가 넘은 할아버지들이 높고 험한 산을 힘들이지 않고 올라오시며 나에게 인사를 건네셨다. 젊은 사람이 힘들게 산을 왜 왔어? 우리야 심심해서 오지만. 심심해서 오셨다고 나는 엄지 손가락을 들여 보이며 대단하시다는 말을 연발했다. 운동을 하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긴다고 합니다. 나는 체력이 좋아지면서 마음 근육도 튼튼해지고 강해졌다. 강한 마음의 근육 덕분에 당당한 모습을 가지게 되었다. 한근태의 몸이 먼저다에서 몸의 건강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하고 있다. 아, 저도 이분의 한근태의 몸이 먼저다라는 책을 몇 년 전에 읽었는데 정말 좋은 책입니다. 체력이 좋아지면 실행력이 폭발한다.
강철 체력은 도전을 즐기게 해주었다. 글을 쓰기로 단단히 마음을 먹었다. 처음 운동을 시작할 때처럼 오늘 쓸 수 있는 만큼만 쓰기로 했다. 다양한 사람들과 어울리고 대인관계의 폭이 넓어지면서 나는 여유가 생겼다. 운동 모임에서도 적정하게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도 알게 되었다. 만나는 사람이 정해져 있을 때는 속속들이 너무 잘 알아서 배려와 존중을 잊을 때가 많았다. 작은 일에 서운해하고 소외감을 느끼기도 했다. 그러나 운동을 하면서 나는 나에게 집중하는 법을 알았고 타인을 존중하는 법도 배웠다. 달리기를 할 때 함께 뛰지만 내 몫은 오로지 내가 뛰어야 한다. 등산을 할 때도 함께 정상을 향해 가지만 오로지 내 몸으로 올라가야 한다. 운동 커뮤니티에는 배려가 넘친다. 어, 뒷부분에도 정말 소개하고 싶은 부분들이 어, 너무 많은데요. 그러면 제가 너무 많은 소개를 하는 것 같아서 안 될 것 같고, 정말 운동을 하고 싶은데 어, 마음이 잘 먹지 않게 되거나 결심은 했는데 행동력이 안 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 책을 차근차근 읽고 꼭 실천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강추하고 싶은 그런 책입니다. 감사합니다.